달력 알아보기. 일주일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주일은 7일입니다. 아래 달력을 보면 1일은 일요일이고 2일은 월요일, 3일은 화요일, 4일은 수요일, 5일은 목요일, 6일은 금요일, 7일은 토요일, 8일은 다시 월요일입니다. 따라서 7일마다 같은 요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향으로 같은 줄의 날짜는 같은 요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년에 대해 알아볼게요. 1년은 1월부터 12월까지이고 12개월입니다. 각 달의 날수는 며칠까지 있는지 알아볼게요. 1월은 31일까지 있고 2월은 28일 또는 29일까지 있고 3월은 31일까지 있고 4월은 30일까지 있고 5월은 31일까지 있고 6월은 30일까지 있고 7월은 31일까지, 8월은 31일까지 있고 9월은 30일까지 있고 10월은 31일까지 있고 11월은 30일까지 있고 12월은 31일까지 있습니다. 각 달의 날수는 손가락 사이를 이용해서 알아볼 수도 있는데요. 주먹을 쥐었을 때 둘째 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위로 솟은 것은 31일까지, 안으로 들어간 것은 2월을 제외하고 30일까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